안녕하세요. 한서대학교 가족상담심리학과 석사과정 이혜경입니다. 저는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청소년의 우울에 미치는 영향에서 자아존중감의 조절효과에 관한 연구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연구의 필요성, 연구 목적 및 연구 문제, 연구 방법, 연구 결과, 논의 및 제언 순입니다. 먼저 연구의 필요성입니다. 아동권리보장원의 2020년 아동학대 주요 통계를 살펴보면 피해 아동의 연령의 경우 13세에서 15세가 6,903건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13세에서 15세 청소년 학대 발생 건수의 경우 2018년에 6,072명에서 2022년에 6,903명으로 831명이 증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청소년 학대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서 청소년기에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학대에 사회적, 학문적 관심이 필요함을 있습니다. 두 번째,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우울의 관계입니다. 부모로부터의 학대 경험은 청소년의 우울에 영향을 미친다는 선행 연구를 살펴보겠습니다. 학대 경험은 청소년들을 무기력하게 만들어서 우울과 불안 또는 공격성과 위축과 같은 심리정서적인 문제를 일으킨다는 선행 연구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발달의 급성장기에 있는 청소년은 다양한 심리적 갈등과 긴장에 노출되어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상태가 될 수 있는데, 이 시기에 겪는 부모의 학대는 불안정한 청소년의 우울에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동학대가 심리사회적 부적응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104편의 국내 연구를 메타 분석한 결과 아동기에 겪는 학대는 개인의 내재화 문제 행동과 외현화 문제 행동 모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선행 연구도 있습니다. 해외 연구를 보면은 인도네시아 고등학생 대상의 연구에서는 학대의 하위 요인, 폭력, 심리적 학대, 신체적 학대, 성학대 등 모두 우울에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또한 아동학대 경험이 있는 성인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 심각한 우울증을 겪을 가능성이 2.5배 높다는 선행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전 생애 동안의 건강한 정신 건강을 위해서라도 점점 증가하고 있는 청소년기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우울 간의 부정적인 고리를 약화시킬 방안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세 번째, 부모로부터의 학대, 우울, 자아존중감의 관계입니다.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우울에 미치는 영향에서 자아존중감의 조절효과. 선행연구를 살펴보면요. 자아존중감은 부모를 비롯한 중요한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발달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청소년에게 가장 의미 있는 타인 중 한 명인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자기비난, 죄책감, 수치심 등은 자아존중감을 저하시키는 중요한 요인으로 적용됩니다. 자아존중감이 높은 청소년은 자신의 존재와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긍정적인 정서 상태가 되어 또래와 원만히 상호작용을 하며 스트레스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처함으로 문제 행동이 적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자아존중감이 학대 피해 아동의 정신건강에 대한 부적 영향을 완화시키며 중학생이 지각하는 학대와 정서 문제 간의 관계를 조절한다는 선행연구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선행연구를 보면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우울 간의 관계에서 자아존중감이 조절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음은 연구 목적 및 연구 문제입니다. 본 연구의 연구 목적은 부모로부터의 학대 피해가 가장 높은 시기인 청소년을 대상으로 부모로부터의 학대 경험이 우울에 미치는 영향에서 자아존중감의 조절 역할을 검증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연구 문제로는 첫째, 청소년의 개인적 특성에 따라 주요 변수, 즉 부모로부터의 학대, 우울, 자아존중감에는 차이가 있는가? 두 번째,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청소년의 우울에 영향을 미치는가? 세 번째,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청소년의 우울에 미치는 영향에서 자아존중감은 조절 효과를 가지는가에 대한 연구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대상은 한국아동패널 14차년도 데이터에서 중학교 1학년 1326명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측정 도구로는 독립변수인 부모로부터의 학대는 리커트형 척도 4문항 5점으로 사용하였고, 종속변수인 우울은 허만세, 이순희, 김영숙의 척도인 20개 문항에서 11개 문항으로 축약한 허만세, 이순희, 김영숙의 척도를 사용하였습니다. 조절 변수인 자아존중감은 리커트형 척도 5문항 4점의 척도를 측정 도구로 사용하였습니다.
사회인구학적 특성으로는 성별과 용돈 여부, 학교 여부에 대한 특성으로 사회인구학적 특성을 가졌습니다. 자료 분석 방법입니다. 신뢰도 분석은 SPSS Win의 24.0 버전을 사용하여 신뢰도를 분석하였고, T-test, One-Way ANOVA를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SPSS Process Micro 4.3 버전의 모델 1번을 사용하여 자료 분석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연구 결과입니다. 첫 번째, 청소년의 사회인구학적 특성에 따른 주요 변수의 차이를 연구한 결과 남학생이 여학생에 비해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더 높게 받은 것으로 나타났고, 또한 남학생이 여학생에 비해 자아존중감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청소년의 성별에 따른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자아존중감은 유의한 차이가 있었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청소년의 우울에 미치는 영향에서 자아존중감의 조절효과입니다. 첫 번째, 주요 변수 간의 상관관계인데요. 표 2의 주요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살펴보면 종속 변수 우울을 기준으로 설명하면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높을수록 우울이 높아지고 자아존중감이 높을수록 우울이 낮아진 연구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자아존중감의 조절효과입니다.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청소년의 우울 간의 관계에서 자아존중감의 조절효과를 검증하기 위해 SPSS Process Micro 모델 1번을 이용하여서 분석하였습니다. 표 3번을 살펴보면 청소년의 자아존중감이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우울 간의 관계를 조절하였는지를 분석한 결과 모델의 F값은 120.127로 유의하였고 설명력은 26.7%였습니다. 또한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자아존중감의 상호작용항의 F값은 6.062로 모델은 유의하였고 설명력은 0.4%였습니다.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높아질수록 우울이 높아지나 학대와 자아존중감 간의 상호작용항의 값이 마이너스 0.092로 유의하여 자아존중감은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우울 간의 관계를 조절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아존중감의 조절효과의 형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조절효과를 시각화한 결과는 그림 2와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림 2를 살펴보면 청소년의 자아존중감이 높은 집단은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높아져도 우울이 크게 증가하지 않으나 자아존중감이 낮은 집단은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높아짐에 따라 우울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절 변수인 자아존중감 수준에 따른 부모로부터의 학대의 조건부 효과가 어느 영역에서 유의미한지를 파악하기 위해 존슨 뉴만의 조명등 분석법을 적용한 결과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우울에 미치는 영향은 자아존중감 마이너스 2.193에서 8.8087의 전 영역에서 유의하였고, 자아존중감이 높을수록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청소년의 우울에 미치는 영향력은 감소하였습니다. 즉, 자아존중감의 완충 효과가 검증되었습니다. 다음은 논의 및 제언입니다. 먼저 논임입니다. 이 연구 결과 첫째, 청소년의 사회 인구학적 특성 중 성별에 따라서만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자아존중감의 차이가 유의했습니다. 둘째, 부모로부터의 학대는 청소년의 정적인 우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셋째, 청소년의 자아존중감은 부모로부터의 학대와 우울 간의 관계를 조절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소년의 자아존중감이 높은 집단에서는 청소년의 우울이 부모로부터의 학대의 영향을 적게 받으나 자아존중감이 낮은 집단에서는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높아짐에 따라 우울이 급격하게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제언입니다. 본 연구를 통해서 부모로부터의 학대 예방 방안입니다. 사전에 자녀의 행동 이해나 또는 자녀 발달에 관한 내용을 다룬 부모 교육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모 교육을 통해서 사전에 아동 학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대나 상담, 사회복지에 관한 전문성을 갖춘 학대 전담 공무원이 배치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들에 대한 아동학대 전담 인력의 역할에 대한 전문성 또한 강화되어야 합니다. 사후 아동학대 피해 아동에 대한 의료 지원 및 의료기관의 빠른 개입이 필요합니다. 현재 광역아동학대 전담 의료기관인 새싹지킴이 병원을 전국적으로 확대하여서 빠른 시간에 빠르게 원스톱으로 의료 지원 및 의료기관의 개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두 번째, 학대 피해 청소년의 우울감을 감소하는 방안입니다. 현재 교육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마음이지 검사를 활용하고 또한 확대를 하여야 합니다. 이 마음이지 검사는 부모로부터의 학대로 인한 우울을 경험하게 되는 청소년을 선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음이지 검사를 통해서 학부모 대상의 상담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지 검사를 통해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 전문기관의 연계 시 기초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 결과는 청소년의 우울을 조기에 발견함으로써 치료를 할 수 있고 또 예방에 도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대 피해 청소년의 우울을 감소할 수 있는 방안으로는 이러한 개별 및 집단 상담 서비스 제공이 필요하다는 제언을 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 학대 피해 청소년의 자아존중감 향상을 통한 우울감 감소 방안입니다. 현재 여성가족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국립중앙청소년 디딤센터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국립중앙청소년 디딤센터의 프로그램은 만 9세에서 19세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합니다. 프로그램은 상담이나 치료, 보호, 교육의 종합적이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청소년의 자아존중감 수준을 회복할 수 있고 또한 프로그램 이후의 삶의 질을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대 피해 청소년의 자아존중감 향상을 통한 우울감 감소 방안으로 이러한 자아존중감 향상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된다는 제언을 하고 싶습니다.
이 연구의 제한점은 본 연구에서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여 부모로부터의 학대가 우울에 영향을 미치고 또한 자아존중감을 통해 이러한 영향관계가 조절됨을 밝혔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본 연구에서는 한국 아동 패널 데이터 2차 분석한 결과로서 14년간 설문에 응답한 청소년과 그 가족의 특성은 일반적인 청소년 및 그 가족의 특성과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본 연구의 결과를 일반화하는 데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제한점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